할렐루야. 날마다 생생한 복음으로 만나는 오늘, 또 오늘도 우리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어, 주님의 그 명령을 따라고, 따르고 또 믿음으로 길을 걷고 이렇게 가나, 가노라 보면 참 은혜가 충만하고 그리고 당당한 막 주님이 주시는 용기로 힘차게 전진하여 가다가 때때로 우리는 그 너무도 어, 확실한 믿음으로 걸어간 일이니까 당연히 라고 생각하는 우리가 기대하는 바가 있습니다. 자, 당연히 이 옳고 바른 길을 그 어려운 결단을 통해서 그 후회스러운 과거를 되풀이하지 않겠다 하고 용기를 내고서 걷기 시작하는 이 믿음의 여정, 진리의 길, 어, 우리 주님을 따라가는 그 길 말이죠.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며 이렇게 힘차게 전진해 가다가 어, <laughs> 이렇게 어 이상하네, 어, 그 참 이상하네, 이렇게 해서 어, 흠칫 놀래는 때가 있습니다. 당황을 하게 되죠. 어, 그런 그 일들은 대부분 어, 뭐 특별히 물론 뭐 아, 우리가 예측 가능한 또 우리가 또 우리 스스로 깨달을 수 있는 뭐 잘못을 했다거나 아니면 이상한 잘못된 기대를 했다거나 할 때는 별게 아닌데, 너무 당연한 것이면서도 이 과정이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그 내가 어차피 또 아무래도 육체를 입고 이 세상에 살아가노라 보니까 나의 연약한 그런 의지가 때때로 좀 당황스러워하는 그러한 일들을 겪는 때가 많은데요. 그게 이제 잘 이렇게 내가 기대했던 바대로 결과가 잘 나타나지 않는다거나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거나 아니면 예측한 것보다 훨씬 그럴 줄은 알았지만 그렇게까지 막 반응이 나올 줄은 아, 미처 잘 생각 못하고 있다가 예상 외의 그러한 반응에 놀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 역시 주님의 그 놀라운 구원 사역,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복음이 전진해가는 과정에서 그 일에 쓰임받는 우리가 때때로 좀 그런 때가 있죠. 예, 우리 그 어, 선배였던 우리 모세도 출애굽기 오 장에 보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미 이제 주님께서 다 말씀하시면서 그 일의 그 큰 규모의 그 전모를, 아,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낸다. 그러면 바로가 그 일을 듣고 기다렸다는 듯이 쌍수를 들어 환영하면서 아이고 하나님 이렇게 엎드릴 거 기대하지 말아라. 아, 그가 강팍하게 뭐 예측 가능한 대로 하나님 없는 인생들이 짐작해 볼 수 있는 대로 그 높은 권좌의 그 막강한 그러한 그 세력을 가지고 지가 신이라고 생각하는 바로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말에 고분고분 말을 들을 리는 없다. 그는 계속 강팍할 것이다. 계속 그렇게 발악을 할 것이고 나는 계속 그를 강한 손으로 칠 것이다. 음. 그래서 이제 결국은 나중에 끝까지 가서 결국 장자를 치고야, 즉 심판의 그 두려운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의 손길이 임해야만 비로소 그때 두 손 두 발 들고 아, 그때 이제 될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 바로 그 구원의 그런 그 당사자가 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역시 뭐 준비된 사람들이라기보다는 죄인이죠. 아, 그러니까 그들이, 어, 그들이 이제 그 모든 과정에 보이지 아니하신 하나님께서 눈에 시퍼렇게 지금 생생한 현실로 협박을 하는 바로 앞에서 하나님의 그 구원 역사를 기쁘게 잘 기다리고 인내하며 그리고 잘 순종해 줄 거라 이렇게 생각하기는 어렵다. 근데 결국은 이스라엘도 내 말을 들을 것이다 라고 이제 그 말씀을 미리 하셨더랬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말이죠. 이게, 아, 이게 뭐 장난 아닙니다. 말로 들을 때 하고요. 그러니까 뭐 영화를 보는 거하고 현실로 그 영화 같은 장면이 내 눈앞에 닥쳤다. 이러면 얘기는 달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너무너무 막 그, 아, 완강하게 나오는데 이건 뭐 예상하고는 이건 뭐 더군다나 두려움까지 플러스가 됐으니 얼마나 놀랬겠어요. 가서 대책 없이 주님이 말씀하라는 대로 하나님이 내 백성을 내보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천하에 지가 신이고 더 높은 왕이 없는데 그 바로왕 앞에 가서 웬 거짓골을 한 모세와 아론이 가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언을 하는데 이건 뭐 있을 수도 없는 얘기였죠. 내 백성을 내놓으라. 아니, 내 백성이라니. 지금 애굽의 노예로 애굽의 재산이 바로 이 히브리 민족인데 그걸 내 백성이라고 말하는 그는 누구냐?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스스로 계신 분이시다. 바로한테. 그리고 내놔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다. 이 말을 전하라는 말입니다. 이건 완전히 불에다가 휘발유 부라는 말과 마찬, 마찬가지죠. 이 말을 상상도 할 수 없는 얘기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 그분이 유일하신 참신이시며 모든 권한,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이라는 이 실제적 믿음 아니고는 전하라고 한들 어떻게 전하겠어요? 근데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다루심 끝에 주님 손에 붙들려서 이제 가서 그 말을 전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예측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펄펄 뛰고 난리도 아닙니다. 이것들이 배가 불러서 하나님이 누구냐? 너네 이 히브리 민족들이 배불러서 이러는구나. 채찍을 막 가차없이 채찍을 때리고, 그리고 그들에게 그냥 막 가혹한 뭐 어마어마한 징계가 막 불어, 불어닥쳤습니다. 그랬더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그, 어, 그들에게 이 바로와, 바로의 그 펄펄 뛰는 반응 앞에 채찍에 맞아가면서 죽을 것 같은 고통이 당하니까 바, 이 모세가 전해주었던 복음, 이건 너무 허무한 얘기예요. 허망한 얘기, 말도 안 되는 현실성 떨어지는 그런 얘기를 감히 어떻게 여기 와서 그럴 수가 있겠냐는 거예요. 그러더니 아니나 다를까 그들이 바로에게 나올 때, 쫓겨나올 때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냥 있는 대로 원망을 터뜨려 놓으면서 어? 그럴 줄 알았어. 입만 살아가지고 그렇게 말한다고 바로가 내놓고 무슨 다른 대안도 없이 가서 바로의 염장을 질러 놓으면 죽는 건 우리밖에 더 되겠느냐 하고 백성들이 원망하고 바로가 지나칠 만큼 완강하게 나오는 그 일에 이 모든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섰던 모세조차 당황을 했습니다. 너무 당황합니다. 그리고는 주님 앞에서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이거 지금 출애굽기 오 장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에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라고 주님 앞에 너무 낙심이 돼가지고 그냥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그렇게 주님 앞에 탄원을 하는 것입니다. 이상하네.
이상하네. 그 말입니다. 백성도 이상하네. 모세와 아론도 이상하네. 그겁니다. 진짜 이상한 겁니다. 근데 가만히 정신 차리고 생각해 보면 이상한 게 아니죠. 주님이 미리 다 얘기하셨으니까요. 미리미리 다 얘기하시고 그럴 거라고 다 얘기했는데요. 워낙 상황이 닥쳐지면요, 말씀이 기억이 안 나요. 하나님께서 이 어떻게 시작된 일인지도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당황하는 거죠. 근데 주님이 말씀합니다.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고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그의 말씀은 반드시 말씀한 대로 이루어진다. 그 진리의 약속대로 순종해서 오직 복음, 오직 믿음, 타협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확신하여 걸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모세 충분히 이해가 되시죠? 이상하네. 근데 우리는 결말을 압니다. 그건 당연하지. 주님이 말씀하셨잖아, 그럴 거라고. 아니, 바로가 그럴 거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럴 거라고 당연히 얘기했잖아. 그거 알고 다 출발한 일 아니야? 라고 하는 말입니다. <laughs> 여러분, 그 주님도 우리 이상하네 하는 이건 바로 시대에 끝난 얘기가 아니고요. 지금 우리에게도 진짜 이상하네. 목사님도 이상하네. 우리 성도들도 이상하네. 이렇게 당황하지 않습니까? 지금 이 상황을 보면서요. 요한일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우리 새번역의 그 내용을 보니까 형제 자매여, 세상이 여러분을 미워해도 이상히 여기지 마십시오. 세상이 여러분을 미워하는 거 이상히 여기지 마십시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도 사랑하는 자여, 여러분 시험하려고 시련의 불길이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더라도 무슨 이상한 일이나 생긴 것처럼 이상하네 이렇게 하지 말고 <laughs> 놀라지 마십시오. 그만큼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니 기뻐하십시오. 그러면 그의 영광이 나타날 때 또한 기뻐 뛰며 즐거워하게 될 것입니다. 예, 제자들이 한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도 말씀하셨잖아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이상히 여기지 말라고요. 당연하다고요. 너희가 복음을 따라 나를 따라오면 그러면 반드시 세상이 너를 미워할 것이고 너희를 핍박할 것이다. 산상수훈에도 말씀하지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핍박을 받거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요. 하늘에서 너희의 상급이 크다고요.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런데 여전히 우리는 이게 현실에 속하여 사는 사람들인지라 두려운 거예요. 그리고 알아요. 다 알고 했어요. 아, 그렇죠. 라고 하지만 이렇게까지는 그럴 줄 모르는 거죠. 이렇게까지 바람이 거셀 거라고, 이렇게까지 막 이 두려움에 사로잡힐 만큼 이렇게 길길이 뛰고 난리를 칠 줄은 몰랐다는 거죠. 주님이 말씀합니다. 나는 너희에게 검을, 아, 화평을 주러 온 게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부모가 자식이, 형제가 형제를 복음 때문에, 복음 없이 어, 그 얼기설기 맺혀서 살아오던 인간 관계 안에 하나님이 거기 개입하고 개입하시면 모든 관계를 재정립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화가 나타나고 핍박이 나타나고 어려움이 오는 거죠. 빛이 어두움 가운데 이렇게 오면 어둠이 조용히 이러는 게 아니라요, 어둠이 죽기 전에는 길길이 발악을 한다고 말씀합니다. 이상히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에도 말씀하죠. 나는 여기 심판하러 온 게 아니라 구원하려 왔는데 이미 세상은 심판을 받은 것이라고요. 그들은 어둠 가운데 있기 때문에 빛이 비춰지면 세상이 그 빛이 빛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빛 가운데로 나오지 않는다. 왜? 자신들이 어둠 가운데 있으며 어두움의 실체가 드러날까 두려워하여 저항하고 반대하고 거역하고 그리고 대적한다. 이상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상하네 이렇게 생각했던, 왜 믿음으로 사는데, 왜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데 이런 어려움이 계속 닥치지? 왜 이렇게 세상이 막 이렇게 세상에서 이렇게 교회가 미움을 당하고, 물론 우리의 죄 때문에 매를 맞고 어려움 당하고 비난을 당한다면 그건 뭐 회개할 일이지 고민할 일이 아니죠. 그런데 아무리 교회가 잘한다고 한들, 아무리 우리가 그 주님의 복음의 진리를 따라 살아간다고 한들 세상이 박수치고 환영하겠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결코 그런 일이 있다고 얘기 안 했습니다. 주님께서 너무도 당연한 일, 복음을 따라가고 빛 가운데 서고 하나님 편에 서면요, 당연히 그렇지 아니한 세상으로부터 당연히 핍박과 미움과 저항과 그리고 고난이 올 거 당연한 일이죠. 어쩌면 그게 없었던 게 이상한 거 아닐까요? 세상과 너무 잘 어울리고 아무런 저항도 느끼지 않고 오히려 지독하게 세속적이었던, 그래서 아무 이질감을 느끼지 않았던, 교회에 오면 뭐가 잘 안 맞는 것 같은데 세상만 나가면 너무 잘 어울리는 사람, 너무 잘 세팅이 되어 있는 우리의 삶이 이상한 거 아니었나요?
이상하네? 아니요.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오직 복음, 오직 믿음 타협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요. 거기다가 자꾸만 균형이다, 뭐 지혜로워야 된다. 여러분, 이런 말은 복음의 내용을 너무 편협하게 생각하시고 그 뭔가 이상하게 부족한 것처럼 생각하는 우리의 오류, 어쩌면 세상적인 우리의 생각들이 가져오는 말일런지도 모릅니다. 당연히요. 복음은 진리 안에서의 균형을 말하는 거지요. 예, 진리와 저 거짓 사이에 적당하게 거기서 이중적인 삶을 사는 걸 균형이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빛과 어둠은 섞일 수가 없어요. 네, 주님께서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 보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여 흔들리지 말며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복음 안에 옳은 길을 선택하셨으면 그러면 잘하신 일입니다. 이상히 여기지 마십시오. 우리가 걸어가는 이 진리의 좁은 길을 걸어가고 예수님의 편에 서서 빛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에게 당연히 찾아오는 일을 이상히 여기지 마, 이상히 여기지 말고 당연한 줄 아시면 됩니다. 오히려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그거 하나님 말씀한 거예요. 세상이 펄펄 뛰고 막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막 복음에 대해서 저항하면요, 당연한 거예요. 말씀대로 된 거예요. 확신 얻어야죠. 아멘, 할렐루야. 감리교회 창시자였던 요한 웨슬레가 한 번은 말을 타고 가다가 갑자기 깨달음이 오는데, 어? 요 며칠 동안 핍박이 없었던 거예요. 늘 핍박을 당하고 그냥 뭐 이랬던 게 당연했었는데, 아, 내가 이거 잘못, 잘못됐나? 내가 혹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는 길에 있나? 갑자기 근심이 생기는데, 그때 마침 마상에서 그런 말을 타고 가다가 그 고민 가운데 있던 그에게 갑자기 길 저, 저편에서 벽돌이 한 장 그대로 날라오는데 맞아 죽을 뻔했습니다. 그때 맞아, 맞을 뻔했다가 하니까 그가 버뜩 깨달으며 그가 마상 위에서 무릎을 치면서 기뻐했던 건, 아, 핍박이 없어서 난 잘못 가고 있었나 했는데 역시 다행이구나, 이렇게 기뻐했다는 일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당연한 일에 기뻐하십시오. 이상한 거 아닙니다. 주님 편에 서시고 오늘도 힘있게 날마다 생생한 복음으로 힘있게 주님과 함께 전진. 할렐루야.